날 아침 눈은 떴는데 몸이 도무지 말을 안 듣습니다. 무릎이 뻐근하고 허리가 쑤셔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데만도 한참이 걸립니다. 예전엔 벌떡 일어나 아침밥 차리고 산책도 나갔는데 요즘은 계단 하나 오르기도 숨이 차고 다리가 무겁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도 팔꿈치며 어깨며 쑤시고 가슴도 답답하고요. 아무리 움직여도 개운하지 않고 몸 구석구석이 늘 뻐근합니다. 혹시라도 혈압이나 혈당 때문인가 싶어 병원에 가봐도 연세가 있으시니까요. 나이 들면 다 그렇습니다. 이런 말만 듣고 돌아서면 괜히 더 속상해지고 맙니다. 약은 줄어들 생각을 안 하고 자꾸만 늘어납니다. 식후 약, 공복 약, 혈압약, 혈당약, 관절약, 하루 종일 약에 맞춰 사는 것 같고 어느 순간부터는 나는 그냥 병을 안고 사는 사람이구나 하는 체념마저 들기도 합니다. 이젠 내 몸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인정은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힘들어야 하는 걸까 싶어 마음 한구석이 답답하지요. 예전엔 약을 먹으면 낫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약을 먹어도 더 나빠지지만 않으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날도 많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이게 전부일까요? 나이 들면 무조건 아프고 피곤하고 병을 달고 살아야만 할까요? 혹시 지금 겪고 계신 이 증상들, 무릎 통증, 혈압 불안정, 자주 붓는 다리, 늘 피곤한 몸, 갑자기 올라간 혈당, 그리고 늘어만 가는 약. 이게 단순한 노화만의 문제가 아니라면? 만약 일상 속에서 아주 사소한 습관 하나만 바꿔도 조금씩 내 몸이 회복되는 길이 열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부엌 한구석, 평소에는 그저 요리용으로만 쓰시던 식초 한 병이 지금 당신의 건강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병원에서도 다 설명해 주지 않고 약국에선 알려주지 않는 생활 속 건강의 비밀이 지금 이 영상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제라도 내 몸을 다시 챙겨보고 싶은 분들, 더는 약만 늘어나는 삶이 아니라 건강을 되돌리는 삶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겪으셨던 몸의 변화와 불편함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작은 변화로도 큰 회복이 가능하다는 걸 스스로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익숙하고 흔한 식재료지만 알고 보면 건강에 무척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이 식초도 다 같은 식초가 아니랍니다. 어떻게 고르고 어떤 걸 마셔야 하는지부터 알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요. 식초는 다 같은 식초가 아닙니다. 마트에 가보면 식초 종류가 참 많습니다.
병 디자인도 제각각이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죠. 어떤 건 천 원도 안 되고 어떤 건 일만 원이 넘는 것도 있어요. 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식초는 크게 양조 식초와 발효 식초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 양조 식초는 빠르게 만든 식초입니다. 양조 식초는 주로 곡물이나 주정으로 빠르게 만들어냅니다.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하는 방식이고 그래서 신맛이 확 강하게 느껴지고 가격도 저렴하죠. 요리에 살짝 넣기엔 좋지만 몸에 좋다고 마시기엔 영양 성분이 부족합니다. 마치 맛은 나지만 건강한 맛은 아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발효식초는 자연이 만든 식초입니다. 발효식초는 과일이나 곡물을 자연 발효시켜 천천히 만든 식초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 식초, 현미 식초, 매실 식초, 감식초 같은 게 있지요. 이런 식초에는 몸에 좋은 유기산, 항산화 성분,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오랜 시간 자연 발효되어 만들어진 만큼 우리 몸에도 천천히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특히 혈당, 혈압, 간 건강, 장 건강, 체중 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계속 쏟아지고 있답니다. 어떤 식초를 마시면 좋을까요? 몸을 위해 마시는 식초라면 무조건 발효 식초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마트나 약국, 인터넷에서 식초를 구매하실 때 다음 세 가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 일. 원재료명을 확인하세요. 주정이 들어간 식초는 피하시고 사과, 현미, 감, 매실 등 자연 재료가 백 퍼센트 적힌 발효 식초를 선택하세요. 이. 산도 신맛의 정도를 확인하세요. 대부분 식초는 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삼에서 오 퍼센트 산도의 순한 식초를 고르시고 마실 땐 꼭 물을 타서 희석해서 드셔야 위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삼. 침전물이 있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가끔 병 아래에 찌꺼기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이건 자연 발효 과정에서 생긴 식초, 어미 비너거, 머더로 몸에 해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제되지 않은 살아있는 식초일 가능성이 높아요. 식초의 맛에 속지 마세요. 식초는 원래 새콤하고 강한 신맛이 납니다. 그래서 달콤하게 만든 음료형 식초, 식초 드링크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문제는 이런 제품엔 설탕이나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몸에 좋은 줄 알고 마셨는데 혈당만 더 올라가고 살만 찌는 경우도 있어요. 따라서 직접 자연 발효 식초를 사서 물에 희석해서 드시는 게 가장 건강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이제 식초를 고르는 눈이 생기셨나요? 아무리 좋은 식초라도 아무거나 마시다간 효과를 못 볼 수 있어요. 처음엔 그냥 새콤한 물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한 달, 두 달 꾸준히 마시다 보면 어느 순간 아침에 몸이 가볍고 혈압이 안정되고 화장실 가는 것도 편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식초의 대표 효능 열세 가지. 일. 혈당 조절. 식전 식초 한 스푼의 기적. 혈당 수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밥은 줄이기 힘들고 어쩌죠? 이런 고민 정말 많으시죠? 특히 당뇨 전 단계이신 분들이라면 더 조심스러우실 겁니다. 하지만 식초 한 스푼이 식후 혈당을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비결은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 덕분인데요. 이 아세트산이 음식물이 위에서 천천히 내려가게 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쉽게 말해 식초는 당분 흡수 속도를 조절해주는 혈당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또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 혈당 조절에 중요한 도움을 줍니다. 실제 사례. 서울에 거주하는 육십삼 세 김정아 씨는 공복 혈당이 백육십에 달해 당뇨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권유로 하루에 두 번 식사 십 분 전 사과 식초 한 스푼을 물에 타 마셨고 삼 개월 뒤 혈당 수치는 백이십오까지 떨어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약 없이 식사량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이런 변화가 왔다는 겁니다. 식전 십에서 이십 분 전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일 스푼을 희석해 마십니다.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 권장합니다. 하루 이 회 점심과 저녁 전이 효과적이며 공복 시 위장이 약하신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혈압관리. 혈관을 부드럽게, 나트륨을 밖으로. 혈압약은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하나요? 고혈압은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그렇다고 방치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에 혈압 관리만큼은 철저히 해야 하죠. 식초는 혈압을 낮추는데 두 가지 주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첫째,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세트산은 산화질소 엔오 생성을 도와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둘째, 이뇨작용을 촉진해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줍니다.
나트륨이 줄어들면 혈압도 떨어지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짠 음식을 좋아하는 한국인에게 특히 좋은 작용이지요. 실제 사례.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김광수 씨는 혈압이 백오십 이상으로 올라가 늘 두 가지 혈압약을 복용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식초 습관을 시작한 지 이 개월 만에 혈압이 백삼십 대로 안정되었고 의사의 진단 하에 약을 한 가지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본인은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눈이 띄지 않던 날이 사라졌다고 전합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염분 섭취를 줄이면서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을 습관화해 보세요. 혈압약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의 후 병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동맥 경화 및 심혈관 질환 예방 혈관 청소차 역할. 심장 질환, 특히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은 나이가 들수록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이런 질환의 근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혈관 안쪽 벽에 지방이 쌓이면서 혈류가 막히고 심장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는 것이죠. 식초의 유기산과 항산화 성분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관벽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을 묽게 해주는 효과도 있어 혈전 위험도 낮춰줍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혈관을 씻어주는 청소차 역할을 하는 것이죠. 실제 사례. 칠십 세 여성 홍미연 씨는 심장 두근거림과 가슴 통증으로 병원을 자주 찾으셨습니다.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 초기 소견이 있었고 식생활 개선의 일환으로 매일 저녁 식초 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오 개월 후 엘디엘 수치가 백사십오에서 백오로 낮아졌고 약물 의존도 역시 점점 줄여가는 중입니다. 식사와 함께 식초 드레싱을 활용하면 체내 지방 흡수를 줄이는 데도 좋습니다. 하루 일에서 이 회 꾸준히 마시면 심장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사간 건강 및 지방간 개선간을 깨우는 자연 해독제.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많이 손상되어도 증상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 지오티, 지피티가 높게 나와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지요. 식초에는 유기산과 항산화 물질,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간세포 재생을 돕고 독소를 배출하는 간 해독 효소의 기능을 활성화해 줍니다.
또한 지방 대사를 도와 지방간을 개선하는 효과도 탁월합니다. 실제 사례. 육십오 세 전인수 씨는 건강검진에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진단을 받고 의사의 권유로 현미식초를 하루 이 회 마셨습니다. 육 개월 뒤 간 수치 지피티가 팔십구에서 사십이로 내려가 정상 범위에 가까워졌고 피로감도 확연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눈이 맑게 떠지는 느낌이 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식후나 저녁 시간대에 따뜻한 물에 타 마시는 것이 간 기능 향상에 좋습니다. 식초로 해독 기능을 보완하면서 기름진 음식 섭취를 줄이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 신장 건강 결석과 기능 저하 예방. 신장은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체내 수분과 염분의 균형을 맞춰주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신장 결석이나 만성 신부전증 같은 질환이 생기기 쉽습니다. 식초 속 구연산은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구연산은 소변을 알칼리화시켜 결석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주고 이미 생긴 결석도 작게 쪼개 배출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장 세포의 손상을 줄여줘 장기적으로는 신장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실제 사례. 강원도 원주에 사는 육십칠 세 강경희 씨는 자주 옆구리 통증이 있었고 초음파 검사에서 작은 신장 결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식초와 수분 섭취를 병행한 결과 사 개월 후 결석 크기가 줄어 통증이 사라지고 신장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을 일 점 오에서 이 리터로 유지하며 아침 식후 또는 점심 전 따뜻한 물에 식초를 타 마셔보세요. 신장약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시작하시길 권장합니다. 유기장 건강과 소화 촉진 더부룩함 없는 속 편한 하루.
밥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도 자주 나와요. 소화가 잘 안 돼서 밥맛도 떨어졌어요.
이런 이야기 주변에서 흔히 들으시죠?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감소해 소화가 느려지고 장의 움직임도 둔해져 가스, 트림, 더부룩함 등이 잦아집니다. 식초는 위산 분비를 자극해 소화효소 활성을 도와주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환경을 개선합니다. 특히 식사 전에 식초를 섭취하면 소화가 훨씬 수월해지고 식후 불쾌감도 줄어듭니다. 실제 사례. 부산에 거주하는 육십사 세 이정숙 씨는 평소 위가 약하고 소화 불량으로 늘 소화제를 달고 살았습니다. 사과 식초를 식전 물에 타 마신 지 이 주 만에 식사 후 더부룩함과 가스 차는 느낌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예전엔 밥만 먹고 누웠는데 이젠 산책도 가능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위가 민감하신 분은 꼭 식전 공복이 아닌 식사 중간에 섭취하세요. 유산균과 함께 드시면 장 건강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칠. 변비 해소 배변 리듬을 되찾는 식초 습관. 나이가 들면 장 운동이 느려지고 수분 섭취량도 줄어들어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변이 규칙적이지 않으면 몸이 무겁고 기분까지 가라앉지요. 식초에는 장내 유익균이 좋아하는 유기산과 섬유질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사과 식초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대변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또한 장내의 유해균 억제에도 도움을 줘 장 환경을 건강하게 바꿔줍니다. 실제 사례. 서울에 사는 육십육 세 최미원 씨는 삼, 사일에 한 번씩 간신히 배변할 정도로 변비가 심했습니다. 처방약도 듣지 않고 고생하던 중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사과 식초, 꿀 한 스푼을 섞어 마시는 습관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별 변화가 없다가 일주일쯤 지나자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배변이 가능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와 꿀을 한 스푼씩 섞어 마셔보세요. 유산균이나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장내 환경 개선에 더욱 좋습니다. 팔. 체중 관리 및 비만 예방. 식초 한 스푼이 줄이는 뱃살. 나이 들면서 먹는 건 그대로인데 왜 이렇게 살이 잘 찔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죠. 특히 복부 비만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성인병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습니다. 식초는 세 가지 방식으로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식욕 억제 및 포만감 증가. 식전에 마시면 빨리 배가 불러 적게 먹게 됩니다. 지방 합성 억제. 식초가 지방을 축적하는 효소를 막아줍니다. 인슐린 감수성 개선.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는 걸 막아 지방 축적을 방지합니다. 연구 사례. 일본에서 진행된 임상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 동안 매일 식초를 마신 그룹은 평균 일 점 구 킬로그램의 체중 감소, 허리둘레 일 점 사 센티미터 감소를 보였고 지방간 위험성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식전 십에서 십오 분 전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을 타서 마시세요. 저녁 식사 전 한 번만 실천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구. 불면증 개선. 식초가 숙면을 부릅니다.
밤에 자꾸 깨고 새벽에 뒤척여요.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대표 고민 중 하나가 바로 불면증입니다. 노화로 인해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가 줄고 신경이 예민해지기 때문입니다.
식초에는 트립토판, 칼륨, 마그네슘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신경을 안정시키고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당 변화를 안정시켜 야간 저혈당으로 인한 잠에서 깨는 현상도 줄여줍니다. 실제 사례. 육십오 세 정정아 씨는 불면증으로 수면제를 복용해왔지만 효과가 점점 줄어들고 낮엔 졸음이 쏟아져 고생하셨습니다. 잠자기 삼십 분 전 따뜻한 물에 사과 식초와 꿀을 타서 마시는 습관을 이 주간 지속한 후 밤새 깨지 않고 푹 자는 날이 점점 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자기 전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사과 식초 일 스푼, 꿀 일 스푼을 섞어 마셔보세요. 신경이 예민할수록 천천히 마시며 깊은 호흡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십 뼈 건강 및 골다공증 예방 칼슘 흡수 돕는 식초. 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져 쉽게 부러지는 질환으로 특히 폐경 이후 여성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칼슘이 부족해지는 것도 문제지만 칼슘이 몸에 흡수되지 않는 것도 큰 원인입니다. 식초는 칼슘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유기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며 근육과 인대 건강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실제 사례. 전북 군산에 거주하는 칠십일 세 이연아 씨는 건강검진에서 골밀도가 낮아 약물 복용을 시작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식초, 칼슘 보충제, 그리고 햇볕 걷기를 병행한 결과 여섯 개월 후 골밀도가 유지되었고 통증도 줄었다고 합니다. 칼슘이 풍부한 음식 멸치, 두부 등과 함께 식초 드레싱을 활용하세요. 식초와 함께 비타민 디, 마그네슘 섭취도 병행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십일 요통 및 근육통 완화 피로를 녹이는 산의 힘. 나이가 들면 허리나 어깨, 무릎 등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뼈 문제만이 아니라 근육에 피로물질 젖산이 쌓여도 통증이 발생합니다. 식초에 포함된 유기산은 젖산 분해를 촉진해 근육의 뻣뻣함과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도와 근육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실제 사례. 대전에 거주하는 칠십이 세 김씨는 허리 디스크로 자주 통증이 심해 운동조차 어려웠지만 식초를 꾸준히 마신 결과 두 개월 후부터 기지개 켜는 게 수월해지고 걷는 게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스트레칭이나 목욕 후 따뜻한 식초물 한 잔을 마셔보세요. 무릎 통증에는 식초 찜질도 병행하면 효과가 큽니다. 십이. 피부 건강 및 노화 예방. 안에서부터 빛나는 피부. 기미, 주름, 피부 탄력 저하. 육십 대 이후 가장 눈에 띄는 외모 변화입니다. 이런 현상은 피부 재생 능력 저하와 체내 염증, 활성산소 증가에서 비롯됩니다. 식초 속 항산화 물질과 알파하이드록시산 에이에이치에이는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각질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장 건강을 개선해 체내 독소를 줄이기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나 칙칙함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실제 사례.
육십삼 세 김희연입니다. 얼굴에 기미와 여드름이 고민이었는데 이달간 사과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고 희석한 식초를 토너로 사용했더니 피부가 맑아지고 화장 안 해도 생기 있어 보인다는 말을 요즘 많이 들었어요.
하루 일, 이 회 식초 섭취와 함께 토너로 쓸 땐 반드시 일 대 십 이상 희석하세요. 피부가 민감한 분은 먼저 소량 테스트 후 사용하세요. 십삼. 만성 피로 회복. 하루를 다시 일으키는 한 잔. 왜 이렇게 자고 일어나도 피곤할까요? 단순한 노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에너지 대사 기능이 떨어지고 젖산이 축적되며 미세 염증이 쌓이는 것도 큰 원인입니다. 식초에 포함된 유기산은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생성을 도와 피로 회복에 직간접적으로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젖산을 분해해 피로 물질 제거에도 탁월하지요. 실제 사례. 경남 진주에 사는 육십칠 세 이 씨는 늘 아침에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집안일도 하기 싫을 정도로 피로감을 호소하셨습니다. 식초를 하루 두 번 마시는 습관을 이 주만 들였는데 몸이 가벼워졌고 잠도 푹 자니 하루가 덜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섭취 팁. 피로가 심한 날은 꿀을 함께 섞어 마시면 흡수와 기분이 모두 좋아집니다. 간식 대신 식초 물 한 잔을 선택해 보세요. 이렇게 보니 식초는 단순히 요리에 쓰는 신맛 나는 액체가 아니라 몸 안팎의 건강을 두루 챙기는 천연 건강제임이 분명하지요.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아프고 밥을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며 잠은 자도 자도 피곤하고 약은 줄지 않고 늘어가기만 하죠. 예전엔 감기 한 번쯤은 금방 이겨냈는데 이제는 사소한 몸살도 오래가고 컨디션 회복도 더뎌집니다. 하지만 몸이 보내는 이런 신호들을 무조건 나이 탓으로 돌리기엔 너무 아쉽고 안타깝지 않으신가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식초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한 습관이 된다면 때로는 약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식초는 혈당, 혈압, 간, 신장, 장, 뼈 건강뿐 아니라 피부, 수면, 피로 회복까지 도와주는 생활 속의 건강 파트너입니다. 그저 부엌 한켠에 있던 식초 한 병이 당신의 건강에 이토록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셨다면 이제는 직접 실천해 보실 차례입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식초 한 스푼, 식사 중엔 채소 위에 식초 드레싱, 잠자기 전엔 꿀을 타서 마시는 식초 물 한 잔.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한 달, 두 달 후에는 분명히 몸이 달라졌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식초는 단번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만들진 않지만 조용히, 꾸준히, 확실하게 우리 몸을 정돈해 줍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하루 한 잔, 하루 한 스푼부터 시작해 보세요. 몸이 편안해지는 변화, 마음이 가벼워지는 일상, 약이 아닌 습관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큰 힘이 되어 주세요. 주변에 도움이 될 만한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